이거 유튜브 개꿀잼이네. 아, 구독해야겠다. 헤헤, 개꿀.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할 컨텐츠는 저희의 신규 컨텐츠 와일드 그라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텐츠로 할 것 같으면 배틀그라운드와 야생이 합치신 아주 간단하고 심플한 컨텐츠입니다. 자, 그럼 이거 플레이하기 전에 저희 유튜브 구독하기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그리고 아프리카는 네, 됐습니다. 네, 그럼 멤버 소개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이님.
저 먼저예요?
네.
안녕하세요.
네.
당근 훔쳐서 배로 여기 들어온 한이입니다.
어머나, 당근을 훔쳤다니, 너무
계란님의 당근도 높더라고요.
너무 야, 그렇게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다니 큰일 났다 이거. 자, 안녕하세요, 한파님.
안녕하세요. 제 눈앞에 있는 사람보다 키 일 센티미터가 더 커 잡혀왔습니다.
어머나, 정말 좋은 범죄인데. 자, 안녕하세요, 도깨님. 어, 잠깐만, 뭐라고?
네, 제 눈앞에 있는 사람보다 키가 일 센티미터가 더, 더 커서. 일 센티미터가 더 커서. 육과 칠의 차이가 있어서.
음,
자, 안녕하세요, 도깨님.
어, 안녕하세요. 기호 사 번 도깨입니다. 사 번 뽑아주세요.
자, 사 번을 뽑아주신다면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수상한 상품과 기타 등등을 성, 지급하도록 하올 테니 부디 꼭 뽑아주시길 바라옵니다, 여러분들.
뇌물?
기호 사 번 김도깨. 기호 사 번. 네, 네, 님, 님, 님 돈으로요. 네. 안녕하세요, 생강님.
안녕하세요. 기호 S 생각입니다.
저기요, 주워 먹지 말고 딴 걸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생강님.
음, 안녕하세요.
이거
영상에 뜯어가고 잡아온 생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랑님.
안녕하세요. 저기 검정색 사람 괴롭혀서 잡혀 들어왔어요.
저 사람이랑 님은 모르는 사람으로 하던데, 아까.
나?
아, 예,
나 머리 회색이야.
자, 안녕하세요, 별표님.
야.
안녕하세요. 약하다가 들어왔어요.
미쳤나봐, 얘 진짜. 아이, 그, 아, 할 말 있고 못할 말이지, 진짜. 뭐, 뭔 소리 하는 거야. 자, 자, 안녕하세요, 제나님.
네, 저는 지나가는 어린아이 저기요!
아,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어, 어린아이 뭐?
네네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린아이 코 묻은 돈 삥 뜯다가 왔어요!
아, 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저는요, 어, 여기에 왜 하게 되냐면요, 비제이 루아를 사칭하다가 잡혀왔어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사칭죄가 위험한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할 건데, 자, 여러분들은 저기에 들어가시게 되는데, 들어가면은 이제 오 분 동안은 무적입니다. 그 뒤로부터는 무적이 풀리고요. 그리고 점점 좁혀오는 벽 사이에서 여러분들은 생존하면서 상대방을 의객시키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죠. 저부터 가도록 할게요. 빠빠. 뭐야, 여기.
빨리 한 명씩 끊어서 들어갑니다. 빨리 들어가지 마십시오.
와, 뭐야,
어, 잠깐만. 아이템,
어, 한파, 한파가 빨리 들어간 걸 봤습니다.
아이템 안 준 거 실화냐? 그냥 하세요. 네, 여러분들.
당신은 후회하게 될 거야.
잠깐만.
아,
일단 벽에서 좀 멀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장과의 거리 북쪽으로 백오십오 미터 중. 그러면
어, 뭐야, 나 거리 땅 좋은데? 오, 이 거리 좀 괜찮은데?
좀 멀리 떨어져야겠다.
난, 나 남쪽인데.
나 정중앙이야?
<laughs>
북쪽이라는 건 저의 기준으로 북쪽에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내 등 뒤에 있다는 거죠. 내 등 뒤는 바로 북쪽. 북쪽입니다.
에스에스더블유? 에스에스? 슈퍼사이언?
자, 그 옆에 현재 방향을 보이는 건 여러분들이 쳐다보고 있는 그 방향입니다. 에스이는 뭐냐? 바로 사우스와 이스트의 사이라는 거. 뭔 소리야?
그럼 에스에스더블유는 뭐예요?
동남동쪽 뭐 이런 식으로? 서동서쪽? 뭐 이런 거 아닐까?
아, 그냥 결과적으로 자기장이랑 멀어지면 되는 거잖아.
그렇지요, 그렇지요, 그렇지요. 아주 오졌지요, 그렇죠. 무릎 탁 치고 오졌죠, 건지영이죠, 예. 아, 뭔 소리야?
와.
아, 진짜 내가 개신.
관지용, 관지용.
리얼, 리얼 에, 에바세바 드록바, 와.
와.
진짜 심했다. 아,
아, 계속 시원하다.
와.
이, 이덕기 씨 하, 탈락입니다.
예?
이덕기 씨 탈락.
앙, 이도끼.
왜 이렇게 반응이 느려 전부 다.
김도깨인데요?
아, 아?
어? 오지고 출신이야? 나 지리고 출신인데?
어머나?
적당히 하라고, 적당히, 적당히.
어머나, 저 뽑아주세요! 저는 이리고 출신이에요!
뭐래? 나 애지구 출신인데?
어, 저 뽑아주세요!
어디구요? 지리구요?
요리 보고요? 저리 보고요.
아, 왜 이렇게.
호이!
뭐요?
이게 재미없다고요?
이게 재미없다고? 와, 심각하다. 야, 요즘 유행어임, 이거.
어, 잠깐만. 지금 지금 무적이니까 뛰어내려도 되겠지?
그거 한물 간지가 언젠데 대체.
그러니까 니들이 아재 소리 듣는 거야.
아, 심각하다.
아닌데?
그-
이 아재들아.
아니, 여러분들 아직 그 시체 못 배우셨어요? 아, 심각하네.
너 그 유행 따라갈 거면 외모도 유행 따라가자 그랬냐?
맞아. 아, 어, 아니야, 아니야.
심각하다.
그러면 가발 벗고 드리프트 쳐야 돼요?
어, 이 정도면은 진짜 안전한 위치거든요?
제가 옆에서 파파로니 하겠습니다. 인정!
파파라지, 파파라지.
저...
와!
어?
루아님 무적이야, 걱정 마.
아니, 나무를 이때까지 캘 걸 다 버튼으로 바꿨어. 아, 젠장. 다시 캐야 돼. 아니, 다시, 치, 다시 해야 돼.
김어디.
아니, 다시 해야 된다고.
존경스럽다.
아니, 내 나무 다 뭐야.
어, 형 버튼 나 다 받았어.
<laughs> 야, 내 뒤에 몇 빛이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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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받아, 형 받아.
아씨, 버튼 주지 마.
버튼 만들어서 뭐 하려고 해, 니들아.
버튼 오십육 개 오지고요, 지리고요.
아, 이거, 초반무적이 있으니까 되게 마음이 편한 것 같아.
자, 나무 곡괭이를 만들어서.
근데 이거 얼마나 줄어드는 거임?
어, 뭐냐, 한파 작업 걸어서 누구한 차였냐?
와, 한파 잡아 거는 거 실화냐?
뒤질래요?
와, 한파 작업
뒤질래?
뒤질래?
걸.
뒤질래?
용.
와, 방송 도중에, 오.
야, 나는 네버랜, 아, 죄송합니다.
뭐요?
진짜.
뭔 드립이었지?
잘못 들었나?
아, 진짜. 아, 진짜 누가 스물여섯 살 아저씨 아니랄까봐 진짜.
아니, 왜요? 공감하신 님이 이상한 거 아닌가요? 지금 솔직히 말하면?
공감한 적 없어.
거짓말 치지 마요. 방금
어?
아, 세대 차이가 안 나왔군요.
어?
공감했잖아요.
우리는 이해 못했는데 제라님은 반응을 했다? 이거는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해봐.
봐봐요.
아유, 야, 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다? 제라가 문제다. 잠깐만.
야.
야, 다 들어와, 야.
그렇다.
야, 다 들어와.
어? 일 대 칠? 헐.
어? 일 대 칠, 칠가?
아, 근데, 아, 아, 근데, 물론 거기서 아마 한 다섯, 여섯 명은 팝콘 뛰하고 있을 거야.
음.
앙파코띠.
아, 여기가 중앙이구나.
팝콘 뛰는 개뿔. 너 이거 딸피로 이제 뒤 도망치면은 뒤에서 칼 들고 있겠지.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다이아 구해오는 사람이
아, 여기가 중앙이구나.
<laughs> 내가 보기엔 철새시라도 구하면 다행이다, 임마.
와, 철 하나가 안 나오니?
나, 나, 나 지금 철 삼십이 개 있는데?
어?
와.
야, 쟤 죽여. 야, 아이, 쟤 죽여란다. 저 생각이 같은 팀이죠, 찡끝?
와, 생각님 회원이었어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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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협곡, 나 지금 협곡에 있는데?
저러다 자기장에 죽어봐야 정신 차리지.
저기요, 허겔 회원이세요, 생각님?
에, 나 삼백인데. 나, 나 삼백인데.
뭐? 삼백이라고? 난 이백인데?
야, 다이아 발견했는데, 야, 철이 없다, 야.
어, 야, 그러면 쟤 죽여야
실화냐?
와.
돼.
그, 다이안, 다이아는 하나였다.
야, 웃자냐, 이거? <laughs>
띠링.
그렇게 다이아는 하나가 되었고요.
딱 만들었어.
아, 잠깐만, 또 공간 축소야?
아, 잠깐만, 꺼지니까 그냥 돌곡괭이 부셔야 되겠다, 이거.
아, 이거 무서워서 많이 못 내려가겠어.
야, 한, 한, 한파야.
왜 무서워?
나랑 팀을 한다면 내가 철을 빌려줄게. 저거, 뭐야, 저거 이름표 보인다.
저거,
이름표 누구냐? 이름.
이름표를 붙여대. 아,
야, 이름표 누구냐? 저기 누구냐, 저거 이름표. 저거 이름표 있는데.
나 아닐까?
어? 제라님이 나랑 이렇게 가까이 있다고? 기분, 아니, 기, 그럴, 그럴 리 없는데.
아, 생각아, 보여서?
혹시 지금도
형이야, 형. 니 형이야.
어디 있는데요? 나 제라님 안 보이는데?
죽여, 죽여, 죽여.
니 형이라고, 니 형, 니 형.
저 형 없는데요?
마, 자스가 내가 너를 키우기 위해서, 마, 어?
아, 아, 이거, 이거 철갑 만들어갖고, 저로 한번 가봐야
야, 그, 생, 생각아, 저렇게 얘기 나오면은 하나밖에 없어. Succeeding you, brother 하면서 죽여. <laughs>
내가 니 아빠다.
어? 방금 뭐라고요?
뭐, 뭐, 뭐요?
와, 심했다. 말이 심했다.
뭐라고요?
뭐가요?
아이, 거-
뭐요?
뭐?
아, 아, 아까 아버지 찾던데?
와, 컴퓨터가 왜 이렇게 어렵니?
아버지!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날 보고 있다면, 이거 내가 갑바 맞춰갖고 아까 내가 보였던 이름표로 한번 달려갑니다.
아, 그거 형이라고. 그, 그만 쫓아와.
무슨 소리야. 루아님이랑 보장이 있어요? 없잖아요.
자, 슬래시 불하면 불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불은 만물의 근원이.
그러다 어떻게 보장할 거야, 루아?
그러면 루아님 죽여야지. 파벌. 예. 예로부터 비제이 퍼블이라는 단어가 있었지.
예로부터 언제부터?
도대체 언제부터요?
이 년부터.
지금부터요?
아, 예약?
예약?
이 년 전부터.
예약? 오케이, 인지형?
이 방송에는 비제이 퍼블이라는 단어가 있었다.
저 동상에는 전설이 있어. 난 전설을 믿지 않아.
말도 안 되는 거 하지마 제발.
네.
아, 별비상 원래 그런 드립도 하, 하던 사람이 해야 좀 재밌는 거야.
맞아. 도깨님이 보여주실 거라고 별비사.
뭐라고요?
도깨는 내가 볼 때 것 같아.
도깨요. 자, 여러분들 이제 통화방 슬슬 흩어질 때 되지 않았어요? 충분히 즐겼잖아.
정말 루아님이 맞습니까?
아니, 사실 나 아니야.
아, 정말 루아님이라면 내가 팀을 할랬구만.
어, 잠깐만. 협곡? 아, 여기 아무도 안 턴 협곡이네?
불세트를 맞췄다. 나의 내가 죽여버릴 것이오.
어, 생각이 맞네? <laughs> 생각아!
어디, 어디 있는데요?
네 등 뒤에 내가 있다!
아니, 루아님, 제가 본 거는 저쪽에 벗었다고. 저쪽에. 뭐야, 저기 내려간다! 별빛이었네.
아, 별, 별갓이야? 야, 별갓 노릴래? 별갓, 별갓?
별빛이야? 죽일래요?
아, 원래 별갓은 노려야 제맛 아닙니까? 야, 잠깐만!
삼...
야, 백 미터 남았어. 야, 백 남았어, 벌써.
그럼, 그러면 캠 땅굴로 캐고 내려갑시다, 루아님.
캔 게 아니고 올라가야지, 멍충아. 그래야 살지, 멍충아, 너.
아니죠. 벽으로 계속 파고 걸어다니면 되지 않을까요?
야, 벽 파는 속도보다 우리가 점화 먹히는 속도가 더 빠를걸?
그런가요? 그럼 올라갑시다.
나 올라가야겠다.
아, 나는 내 세트 맞춤하는 건 다 맞췄으니까 뭐. 아.
오케이, 나도 가서 맞춰야지.
네, 루아님, 제가 이거 철 세 개 남았는데 이거라도 일단 드릴까요?
어, thank you 하지, 그러면.
여기요. 철 세 개. 난 먼저 갑니다.
생각아, 좀 이따 보자고.
네, 걸린 사람.
이 은혜는 나중에 갚겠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일단 갑바 입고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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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열여덟 개면은 뭐 맞출 수 있나? 철 풀 세트 맞출 수 있나요?
철폐세는 안 될 것 같은데? 어, 딱 됐다. 튑시다. 어디로 튀어야 돼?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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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어디로 튀어야 되는 거지? 이쪽 방향이네? 어, 여기가 중간이었나? 그럼 애들 다 이 근처로 모인다는 거네. 어디지? 이쪽이네? 이쪽이 좀, 이쪽이 좀 살 수 있는 그건이 있구만. 지금 무적 풀렸나요? 어디가 병, 병자? 이쪽이다. <clears throat> 나 전화 오는데 갑자기? 어, 이 근처에 용암도 있네. 아씨, 도끼야. 아, 이거 개인 다구리 맞다 죽을 것 같은데.
어이, 멍도깨.
아, 여기가 중간 지점이요.
에, 여기가 중간 지점이지.
어허.
아, 쟤가 죽었다.
어, 뭐야?
<laughs> 쟤가 죽었다. 어, 벽 다 왔어. 야, 벽이야. 저게 벽이었나 보네. 하, 씨, 야, 진짜 쫄린다. 벌써부터 쫄린다.
어이씨.
쟤 누구야?
어, 랑님.
랑이 센터에서 올라간 거야?
랑님. 랑님 좀 붙을게요. 아, 랑님 좀 붙을게요.
어, 생각이네.
<laughs> 어허, 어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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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또 제라님 또 까불다가 죽었구만. 안 봐도 뻔하지.
에, 이분들 다 올라가기 바쁜데?
어, 야, 뭐야, 이거.
아, 벌써 다 모였어?
야.
루아님!
야, 한파 뭐야? 한파 다 갑이야.
와.
루아님!
어허.
생강님이랑 팀이에요?
음, 아마도?
어?
팀 돼요?
어?
아마도? 헤헤.
님? 안 된다며요.
팀이라고 쓰고 동맹이라고 읽고 배신이라고 읽으면 되지 않을까?
근데, 그상, 음, 그건 좀 무리, 무리 됐으네.
님? 무리무리.
음, 무리 무리 됐으네.
야, 내가 별빛이 떨굴게, 별빛이 떨굴게.
한이님, 잠시 동맹.
아래 누구야, 아래 누구야, 아래 누구, 아래 누구.
음, 무리무리, 동맹, 동맹.
음,
아, 동맹, 동맹.
여, 여보세요?
한이님 갚아드릴 테니까 동맹 됐으네?
저,
어?
어, 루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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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아님 바로 뒤에 한파 가는데 한파 다.
어, 동맹, 동맹.
어, 한파. Thank you. 한파 다갑이거든요? 이거 톡톡, 톡톡, 한파 톡톡.
어, 이거, 이거, 독, 이거,
오!
와, 한파 죽었다!
오, 오, 오.
어?
이제 저거 먹는 사람이 이긴다.
불쌍해.
에바 참치 대수네!
야, 도깨, 도깨 니 밑에, 니, 니 밑에 별빛이.
<laughs>
알아. 갖다 대.
오, 씨.
아, 아, 잠깐만, 고트, 나 이거 블럭 많이 없는데, 의잖아.
됐어.
나도 풀로 없다네. 어.
어, 야, 잠깐만.
많이 나 의자냐.
축소?
어.
축소, 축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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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생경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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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어,
아, 아니야, 아니야.
님?
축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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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소?
나는 일단은, 나만 먼저 안 때리면 난 안 때려. 나는 사적이야, 지금.
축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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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소,
내 동맹이 죽었다.
일로 와보세요.
축소. 오, 축소, 축소.
나, 아, 진짜 안 죽이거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네네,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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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오, 야, 씨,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옆으로 있네. 일로 와요.
어, 좀 있어. 기다려보세요, 기다려. 어, 뭐야. 화로가 없어, 잠깐만. 내가 화로 저기, 저기 놔두고 왔지.
<laughs> 아, 돌 있어요.
기다려봐.
저, 돌 줄까요?
오케이, 오케이. 얘 빨리 이거 한 개 구워요, 빨리.
여기, 여기, 화로, 화로, 화로.
빨리 구워, 빨리 구워, 빨리 구워.
또 쫄려지는 거야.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당신은 검이라도 만들 수 있어, 여기.
내 동맹이 필요했지.
땅이 어딨어요?
어이, 별.
아니, 저기요, 루아님.
예. 네.
저기요, 저기 동맹 있는데요?
동맹은 있다 그랬잖아요.
어?
어, 약간, 어? 저기요.
예, 예.
저기요, 루아님.
네네.
왜 자꾸 저한테 그러세요?
아, 한파가 좋은 템을 주고 가셔가지고.
아니, 한파 진짜 제 민폐남.
아, 뒤를 볼 줄 몰랐지. 나 다이아, 구다이아 발견해갖고, 아싸라비아 하면서 먹었네.
아싸르비아는 무슨 상대, 상대방한테 아싸르비아였다니.
네.
아, 잠깐만, 이거 어차피 올라가야 되네. 별빛이 더 올라가네?
응. 어차피 이거 다이아 갑바 입은 사람 이미 보였으면은 공중전이야, 어차피.
잠깐만, 이게, 이게,
이거 된 거 어차피 공중전이야.
이게 이렇게 되나요? 나이스, 나이스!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좁혀지는, 좁혀지나요? 어디까지 좁혀지죠, 이거?
아, 나 또 소리 질렀잖아, 형. 어떻게 할 거야.
잠깐만, 저 위에 동맹인 것 같은데? 아, 나 더 이상 뭐가 없어. 못 올라가. 어, 잠깐만, 이거 어디까지 좁혀져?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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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혼모노냐? 야, 이거 <laughs> 어디까지 좁혀져? 좋았어. 좋은 성점을 했다. 씨, 진짜. 사과, 다이아, 다이아, 철, 철, 와우!
거기 로아님.
아, 아니, 아닌가.
거기 로아님.
아니, 죽겠다. 아니구나, 생각이구나. 어? 지금 내려가면 살겠는데?
생각이 죽어라. 하니 타격 타격 하니로 타격 반격.
뭐야, 어디야? 아! 야, 저리 가!
아니야 아니야, 나 밀지마 밀지마, 미안해.
야, 저리 가!
아, 밀지마.
야!
와, 진짜 죽는다.
야, 나 죽어!
야, 이게 어디가, 씨, 감이 올라가?
야, 나 죽는다!
뭐야 뭐야 뭐야.
어, 안 죽는데?
어, 어디야?
왜 이렇게 안 죽어, 나?
어, 씨, 어, 어, 아, 씨, 나 죽는다고.
나 왜 안 죽지, 왜 이렇게? 뭐야, 이 사람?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요.
나 왜 안 죽지?
아, 씨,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씨.
와, 루아님! 와, 나 곧 죽는데.
어, 나가지 못해. 어, 나 꼈어, 꼈어, 꼈어. 야, 여기가 안전지대야, 인마. 들어와봐. 들어와봐.
어. 근데 나 왜 이렇게 안 죽어?
들어오고, 이, 에, 에씨, 나가고 싶어.
블록 설치도 안 되고 이거 어떡하지?
씨. 들어와 보시든가요.
야!
오씨. 아니야, 안 들어와지니?
저 안 죽, 저 안 들어가지고 안 죽어요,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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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아, 꼈어. 아이씨, 일로와. 야, 맞다이 하자.
야!
너가 남자라면 들어와라.
야! 내가 먼저 들어가는 게 어딨냐?
야, 내가 안 나가진다. 빨리 와라. 야, 씨, 가보지 말고 빨리 일로와.
나 죽겠다, 이제 좀!
나 좀 내보내줘.
아, 너무 예!
와, 나 죽게 생겼어. 와, 제발. 와, 이겼다.
아!
아, 나 죽을 것 같아. 아, 나 죽을 것 같아. 살려줘. 어. 아! 나이스. 어, 됐다. 와, 여러분들, 와.
뭐냐? 이 티엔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뭔데, 뭔데? 와, 씨! 오, 살았다. 어, 죽는 줄 알았어요, 엄마. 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아, 와일드 그라운드 한번 선보였습니다. 아, 수정할 게 좀 보이네요. 크, 재밌었다. 개꿀잼이었던 것 같아.
음.
야, 근데 내가 오늘 놀란 거는, 어떻게 같은 야생 시간인데 한 판은 다이아 갑바를 입고 다이아검을 들고 다이아, 다이아를 두 개를 손에 쥐고 있는가?
<laughs> 아, 오늘 진짜, 아.
좀 신기했어요. 같은 야생 시간에 다이아검을 들고 다이아 갑바를 입고 어떻게 가능한가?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저희 와일드 그라운드 종료하도록 할 거고요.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빠!
빠빠.
아.